여러분 안녕하세요. 매일 밤의 즐거운 더퀴즈라이브 퀴즈 이모 전수영입니다. 여러분 잘 지내셨죠? 자, 여러분 어제 미키마우스 특집 즐거우셨나요? 아, 미키마우스 벌써 이야기하는 분들 굉장히 많이 계십니다. 저도 디즈니 굉장히 좋아하는데 어제 방송 보면서 같이 풀어봤거든요. 댓글 이벤트도 참여했거든요. 그러나 당첨이 되지 않았습니다. 아, 굉장히 속상하지만 그래도 저보다는 여러분들께 그 당첨 기회가 돌아가는 것이 좋으니까 저는 괜찮습니다. 그래도 이제 댓글 이벤트 다시 한번 당첨되신 분들 축하드리면서 미키마우스 특집 SNS 이벤트 역시 오늘 밤 자정까지 계속 시간이 남아있다는 거 잊지 마시고 계속해서 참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인형 언제 주냐고? 곧 가지 않을까요? 이모다, 이모 예쁘다, 이모 나온다. 감사합니다. 아, 이렇게 또 여러분께서 맞아주시니까 이렇게 기쁘게 함께 또 더퀴라 할 수 있어서 너무나 행복한 목요일 밤이네요. 자, 어제 그리고 잠깐 설명해드렸던 12월 빅 이벤트 아시죠? 우리 더퀴라를 열렬하게 또 사랑해주시는 가족들을 위해서 12월 한 달 매주 일요일마다 한 4번, 5번 되겠죠? 100캐시로 더퀴라가 빵빵하게 쏩니다. 여러분 다들 들으셨죠? 이번 주 더퀴라 감사 타임 늘 첫 번째 아시나요? 뭐게요? 두구두구두구두구 바로 무려 핵 인싸템 에어팟이래요. 축하드립니다. 아이팟이라 큰일 날 뻔했네. 에어팟이래요, 여러분. 대박이지 않아요? 나 그거 너무너무 갖고 싶은데 여러분 좋겠다. 100캐시에 구매할 수 있대요. 더퀴라 가족분들 누구나 참여하실 수 있고요. 신규 가입하신 분들도 추천인 아이디만 있으면 1000캐시와 하트까지 받아갈 수 있다는 거. 또 자세한 내용은요, 저희 더퀴라 인스타그램과 페이스북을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여러분, 난리 났어. 지금 또 내가 에어팟 얘기하니까 에어팟 갖고 싶어, 에어팟 갖고 싶다. 난리 났어. 응, 아이폰 아니야. 응, 아이팟 아니야. <laughs> 나이 나오죠? 맞아. 아이팟이 약간 그, 뭐죠? MP3 같은 거죠? 제가, 고등학교 때, 대학교 때인가? 대학교 때 아이팟 들고 있으면 진짜 핵 인싸였어요, 저도. 그러나 이제는 약간 유물처럼 변했다는 거. 여러분, 에어팟 가질 수 있으니까 파이팅! 아, 100캐시로 살 수 있다니 진짜 대박이다. 너무 부럽습니다. 아, 여러분! 힘차게 그러면 에어팟을 갖길 간절히 좀 염원하면서 힘차게 퀴즈 오늘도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오늘 상금은 200만 캐시로 진행되겠습니다. 자, 1번 문제 풀어볼게요. 1번 문제 주시죠. 더퀴즈라이브 1번. 늘 하던 사람이 잘한다는 뜻의 속담. 고기도 땡땡땡 사람이 많이 먹는다. 빈칸은 무엇일까요? 고기도 배고픈, 고기도 먹어본, 고기도 돈 많은. 아, 맞아요. 고기도 이거 해본 사람이 많이 먹습니다. 저는 배고파도 먹고요. 먹어봤으니까 맛있어서 또 먹고 월급 들어오면 신나서 또 먹습니다. 물론 돈이 많으면 굉장히 더 많이 먹겠죠. 여러분은 어떠실까요? 정답 확인하겠습니다. 정답 먹어보니죠. 역시 1번 문제라서 쉽게 쉽게 가고 있습니다. 아, 이제 무슨 일이든지 늘 하던 사람이 더 잘한다는 뜻인데요. 비슷한 속담으로는 떡도 먹어본 사람이 먹는다가 있어서 그런 뜻이라고 합니다. 이 시간 지금 한 9시 33분 되고 있는데 이 시간 되면 다들 야식 땡기지 않으세요? 출출한 시간인데 아, 작가님 이 문제로 왜 이렇게 우리 약간 식욕을 당기게 하냐고요. 여러분 라면 한 젓가락 하시면서 저희와 함께 하셔도 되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 문제 풀어볼게요. 더퀴즈라이브 2번. 이마트에서 5대 브랜드 행사 상품을 얼마 이상 구매하면 5,000원 상품권을 쏜다. 빈칸은 무엇일까요? 3만 원, 100만 원, 1,000만 원. 자, 오늘은 목요일 매주 한 번씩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이마트 문제가 들어왔습니다. 이마트 5대 브랜드 행사 상품을 구매하시면요, 5,000원 상품권을 준다는데 이제 그 관련 힌트는 이마트 앱에 들어가시면 항상 있습니다. 한 번씩 한번 들어가 보시면서 목요일 문제 풀기 전에 보시는 것도 좋겠네요. 정답 확인하겠습니다. 정답 3만 원이죠. 자, 여러분 장 보실 때 이마트 자주 이용하시죠? 저희 집 근처에도 있는데 이마트몰 말고 이제 이마트 하얀색 어플리케이션이 있대요. 여기 들어가면 짠 하고 바로 오늘의 문제가 뜨는데 오늘부터 12월 12일까지 5대 파워 브랜드 상품들을 직접 확인하시고 구매할 수 있다는 거. 이제 이번 행사에서는 5개 브랜드 중에서요, 어떤 브랜드에서 사도 3만 원 이상만 사면 된다고 합니다. 알겠죠, 여러분? 좋은 혜택 가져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 문제 바로 풀어볼게요. 더퀴즈라이브 3번. 감기나 비염 등으로 인해 콧구멍에서 흘러나오는 물은 온천, 콧물, 구정물. 아, 요새 이런 시기에 왜 안 나오나 했습니다. 이런 문제가 살면서 한 번쯤 감기 걸리셨거나 비염 환자라면 다들 아실 건데 요새 날씨도 추워지고 미세먼지 심해서 요새 우리 코가 좀 고생이 많습니다. 요게 나오니까 코도 자주 풀어줘야 되고요. 어렸을 때 이거 많이 흘리는 애들이 바로 코찔찔이었습니다. 다들 아실 거라고 생각해요. 쉽게 쉽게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정답은 콧물이죠. 설마 구정물 고르신, 있다. 재미있으려고 하신 거죠? 뭐 구정물 나올 수도 있죠. 약간 때국물 묻으면 까맣게 나오긴 하잖아요. 이제 그 묽은 코 점액이 다량으로 흘러나오는 게 바로 콧물이죠. 이제 감기 걸리신 분들, 비염 환자분들 요새 마스크 꼭 쓰고 감기 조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음 문제 주시죠. 더퀴즈라이브 4번. 이 나사의 인사이트호가 화성에 착륙해 화제입니다. 이 화성과 가장 관련 있는 것은 다산 정약용, 경기도, 우주. 아, 굉장히 좀 이래봬도 배운 여자로서 좀 약간 지식을 뽐내볼까요? 아, 우리나라의 화성이요. 수원 시내에 두르고 있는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성곽 문화고 아마 현장 체험했을 때 다들 가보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또 나사는 미항공 우주국을 뜻하기도 하죠. 제가 약간 여기서 이런저런 얘기하면서 힌트 드렸습니다. 잘 선택하시길 바라면서 문제 정답 보여주시죠. 정답은 우주입니다. 자, 여러분 보긴 헷갈려도 문제의 답은 하나라는 거. 이제 최근 미항공 우주국 나사가 발사한 화성 탐사선 인사이트가요, 화성 착륙에 성공했다고 합니다. 인사이트는 화성의 내부를 관측하는 임무를 수행한다고 하는데요. 잘 알아두시고 또 하나 쏙쏙 지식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살짝 약간 헷갈리셨을 것 같은데 90%의 정답률이 나왔어요. 역시 더퀴라. 다음 문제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더퀴즈 라이브. 아니네요. 지금은 더퀴즈 초이스입니다. 여러분 30점 가져가시면 되겠어요. 다음 초능력 중 하나를 고르라면 나의 선택은 어디로든 순간이동 가능 vs 누구로는 변신 가능. 아, 이거 약간 순간이동도 굉장히 땡기고 변신도 땡기는데 여러분 지금 약간 의견들이 막 갈리고 있습니다. 막 한쪽으로 몰리고 있어요, 여러분. 다들 기대가 됩니다. 어떤 게 정답일지 많이 몰렸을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선택은 어디로든 순간이동이네요. 저도 사실 순간이동이 가장 조금 바라긴 했어요. 왜냐면 늦게 일어나면 바로 학교 가고, 바로 회사 가고, 바로 방송하러 가고 너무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그래도 뭐 변신 가능한 걸 원하는 분들이 한 4,600분 정도 계셨고 그 어떤 것도 택하지 않겠다 2,300분 정도도 계시네요. 어쨌든 하트 게이지 30점 모두 모두 받으셨죠? 축하드립니다. 다음 문제 풀어볼게요. 더퀴즈라이브 5번. 영화관에서 노래를 따라 부르는 상영관을 땡땡땡 상영관이라고 합니다. 빈칸은 무엇일까요? Sing sang song, 노래방, sing-along. 이제 최근에 개봉한 영화 보헤미안 랩소디 다들 알고 계시죠? 저도 최근에 이 영화를 봤는데 굉장히 감명 깊게 봤습니다. We are the champion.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합법적으로 이렇게 노래를 부르면서 영화를 관람하는 상영관이 있다고 해요. 그 상영관은 어디일까요? 정답 확인하겠습니다. 정답은 싱얼롱이네요. 이제 우리나라에 내한하는 가수들이 최고의 관객 문화로 손꼽는 이유가 바로 떼창이죠. 이제 콘서트 못지않게 영화를 즐기면서 떼창도 함께 부를 수 있는 상영관이 싱얼롱 상영관이라고 합니다. 근데 약간 영화 보면서 이렇게 노래 부르면 집중이 안 되지 않을까요? 뭐 즐겁게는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18,000분께서 함께 열심히 문제를 잘 풀어주고 계십니다. 틀리셨으면 하트 누르시면서 다음 문제 풀어볼게요. 더퀴즈라이브 6번. 수컷 재규어와 암컷 사자가 교배해서 태어난 종을 재그라이온이라고 합니다. 맞으면 0, O, 틀리면 X. 사자는 아시아의 호랑이와 함께 대형 고양이족 가운데 최대의 맹수로서 백수의 왕이라고도 불리기도 하고요. 수컷 사자랑 암컷 호랑이가 교배해서 태어난 종이 라이거라고도 합니다. 그렇다면 재규어와 사자가 교배한 종은 과연 뭐라고 부를까요? 정답 바로 확인하겠습니다. 정답은 O래요. 이 수컷 재규어와 암컷 사자가 교배한 종이 재그라이온이라고 부르는 게 맞다고 합니다. 아직 저도 한 번도 보진 못했는데 초록창에 지금 바로 검색해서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동물원에 가면 볼 수 있을까요? 아직까지 제가 우리나라에 있는 거는 못 들어본 것 같은데 이 붉은 털과 표범 같은 무늬가 있는 것이 특징이라고 합니다. 또 하나 약간 동물 백과사전으로서 지식 하나 획득. 다음 문제는 사지선다형이라고 합니다. 잘 확인하시고 풀어보시길 바랄게요. 다음 문제 주시죠. 더퀴즈라이브 7번. 천재 물리학자 아인슈타인이 태어난 나라는 어디일까요? 미국, 독일, 스위스, 대한민국.
은 아니겠죠, 설마. 하나는 일단 탈락. 자, 아인슈타인 다들 아시죠? 노벨상도 받고 굉장히 유명한 분입니다. 광양자설, 브라운 운동의 이론, 특수 상대성 이론을 연구하고 우리가 잘 아는 일반 상대성 이론까지 발표한 굉장히 유명한 분이죠. 이름을 약간 아인슈타인, 아인슈타인 느낌 오시죠, 여러분? 정답 바로 확인하겠습니다. 정답은 독일이었어요. 약간 독일 발음 같지 않으세요, 여러분? 이제 미국으로 알고 계시는 분들 많이 있을 것 같아요. 그렇지만 아인슈타인은 독일에서 출생하셨다고 합니다. 저만 미국으로 착각했나요? 77%나 정답률이 나왔네요. 역시 우리 더키라 여러분들은 저보다 월등하게 똑똑하십니다. 아, 여러분 굉장히 잘 오고 계셔요. 8번 문제 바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더퀴즈라이브 8번. 다음 중 소설 남한산성과 칼의 노래의 작가인 김훈의 작품은 무엇일까요? 새의 노래, 비의 노래, 현의 노래. 노래 시리즈 아주 유명한 베스트셀러입니다. 김훈 작가 이름과 작품은 다들 한 번쯤 들어봤을 것 같아요. 이 중에서도 충무공 이순신의 일대기를 그린 칼의 노래가 굉장히 유명한데 저도 아직 읽어보지 못했기 때문에 좀 한번 읽어봐야겠다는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는 또 책도 읽어봤을 거라 생각하고 정답 잘 맞춰주시길 바라면서 정답 확인하겠습니다. 정답은 현의 노래입니다. 이제 현의 노래는요, 가야금의 예인 우륵의 생애를 들려주는 이야기인데요. 예인이란 여러 가지의 기회를 닦아 남에게 보이는 일을 직업으로 하는 사람이라고 하는데, 이 무너져가는 가야국의 현실과 칼의 길과 악기의 길이 같다는 것을 보여주는 심도 있는 작품이라고 하네요. 제가 읽어드리면서도 굉장히 심도 있고 너무나 어려운 내용이지만 여러분들은 다 읽어보셨죠? 아, 칼의 노래는 아는데라고 아쉬워하시는 분들도 계시네요. 그래도 잘 맞춰주고 계십니다. 여러분 거의 다 왔습니다. 다음 문제 주시죠. 더퀴즈라이브 9번. 눈으로 보이지 않는 각도 사각지대의 사는 무엇일까요? 죽을 사, 넉사, 엿볼사. 아, 이번 문제 한자가 나옵니다. 저 초등학교 때 한자 시험 30점 맞았는데 조금 어렵네요. 사각지대가 눈으로 보이지 않는 각도이니 잘못 보면 죽는다는 느낌일 것도 같고, 네 개의 지대니까 넉사일 것도 같고, 엿보면 안 된다 해서 엿볼사일 것 같기도 한데 과연 정답은 무엇일까요? 정답 확인하겠습니다. 정답은 죽을 사래요. 국립국어원 표준국어대사전에 따르면 어느 위치에 섬으로써 사물이 눈으로 보이지 아니하게 되는 각도 또는 어느 위치에서 거울이 사물을 비출 수 없는 각도를 말한다고 합니다. 넉사라고 많이 헷갈리실 것 같아요. 3번으로 많이 몰리셨군요. 3번이 뭐였죠? 엿볼사. 엿볼사로 많이 헷갈리셨군요. 지금 하트 못 누르는구나. 우승은 그러면 내일 또 할 수 있으니까요. 여러분 어쨌든 지금까지 맞추신 분들과 그러면 파이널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 주시죠.
짜잔! 더퀴즈라이브 파이널! 온돌은 아궁이의 열기가 이곳을 지나며 방바닥을 덮이는 난방시설입니다. 그렇다면 이곳은 무엇일까요? 고래, 구들, 여우. 자, 기다리고 기다리던 마지막 문제인데요. 굉장히 쉬운 것도 같으면서 어려운데 이제 우리나라는 전형적인 온돌방 문화죠. 이제 아궁이 대신에 보일러 많이 쓰는데요. 예전에 우리 어른들은 아궁이에 불을 때워서 집을 훈훈하게 데웠다는 거 굉장히 지혜롭죠. 아, 여러분들께서 과연 얼마나 맞춰주셨을까요? 저는 쉬운 것 같은데 제가 정답이 굉장히 헷갈리네요. 그럼 정답을 바로 확인하겠습니다. 두구두구두구두구. 정답은 고래? 고래? 아, 이런. 여러분, 어머, 지금 약 91%, 92%가 탈락했네요. 굉장히 저도 깜짝 놀랐어요. 고래? 구들인 줄. 제가 그래서 쉽다고 했던 게 쉬운 것 같으면서 어렵다고 한 게 당연히 구들 아니야 하면서도 약간 꽁건가 헷갈렸는데 이 고래가 방고래와 같은 말로 방의 구들장 밑으로 나 있는 불길과 연기가 통해서 나가는 길을 뜻한다고 합니다. 이제 아궁이에서 불을 떼면 이 고래를 지나서 방바닥에 따뜻해지는 그런 원리라고 하네요. 이걸 알았다는 분들도 대단한데요? 과연 오늘 몇 분이 우승했는지 지금 바로 확인하겠습니다.
I'm a winner!
여러분, 이거 거의 역대급으로 지금 제가 있는 이래로 제가 한 여름부터 왔으니까 한 몇 개월째 내로 굉장히 많은 캐시를 가져가게 되셨어요. 일단 이런 날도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축하드려요. 총 401분께서 4,987 캐시 무려 한 5,000원 정도 가져가게 되셨어요. 우, 축하드립니다. 신난다. 호320님, 강슬기님, F3385144님, 김여진님, 박사가 사랑한 수식 루트파이. 내가 못 읽을 줄 알았죠? 자, 많이 축하드립니다. 저 나름 이과 나왔어요. 물론 학교는 문과를 갔지만, 너무너무 축하드립니다. 오, 아니, 마지막 문제 작가님 너무 어렵잖아요. 그래도 401분께서 이렇게 혜택을 또 받을 수 있으니까 너무너무 행복하지 않으십니까? <laughs> 막 10번 미왕, 9번 미왕 막 많은 분들께서 의견을 내주고 계십니다. 자, 어떻게 이제 퀴즈 이모 전수형과 함께 목요일 밤에 더퀴즈 라이브 오늘도 즐거우셨죠? 마지막 문제도 깜짝 놀랐고 이제 9번 문제도 살짝 어려웠던 것 같은데 이제 저희가 오프닝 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계속해서 미키마우스 특집 이벤트 쭉 자정까지 SNS로 참여해 주실 수 있으면요. 또 혜택을 또 당첨될 수가 있으니까 잊지 마시고 함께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또 이제 12월, 다가오는 12월에도 빵빵 터지는 혜택이 기다리고 있다고 하거든요. 그리고 매주 일요일 타임 딜도 꼭 놓치지 마세요. 무려 이번 주 에어팟이라잖아요. 에어팟이 몇 개인지는 알 수 있어요?
10개래! 대박! 부럽다. 좋겠다. 응, 좋겠다. 아, 저도 참여해보고 싶습니다. 원래는 한 30만 원 하나요? 20만 원 주고, 돈 주고 사지 뭐. 아, 뭐, 돈 열심히 벌어가지고 사지 뭐. 여러분께서는 꼭 100캐시로 가져가기를 바라겠습니다. 아, 여러분, 내일은 굉장히 신나는 불금이에요. 약간 그래서 목요일 밤도 기분 좋지 않나요? 이제 또 불금이기도 하지만 금요일 로또를 받아가는 날, 이제 번호를 받을 수 있는 또 출석하는 날이니까요. 내일 밤 9시 30분도 매일 밤에 즐거운 더퀴즈 라이브 함께 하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우승 못했다고 우승 한번 하고 싶다고 하시는 분들 많으시네요. 똥손이라고? 여러분이 저 하도 똥손이라고 해서 이번 주 토요일은 제가 나오지 않겠어요. 삐져서 안 나오는 거야. 그거 아니고 뭐 다른 분이 대신 금손으로 해서 나오실 거예요. 아, 내일 투석 받으러 가신다고 가셔가지고 또 이제 투석 잘 하시고 이제 좋은 마무리, 좋은 결과 하셔서 좀 완쾌되는 결과 쪽으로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더 건강해지시길 바라겠고요. 똥손 맞네? 맞다 했잖아요. 제가 인정했잖아요. 왜 나를 이렇게 놀리고 싶어서 안달이십니까? 아, 고래를 놓쳤다는 분들 굉장히 많으시네. 저 당연히 구두리인 줄 알았어요. 뭔가 사실 고래는 들어본 적이 없고 구두리라고 하니까. 그리고 아까 제 이제 이 뭐야 엄지손가락에 왜 반지를 꼈냐고 물어보셨는데 그냥요. 멋있어 보이지 않습니까? <laughs> 아니 사실 이제 그 지드래곤이 어떤 사진에 찍혔는데 이 오른쪽인지 왼쪽인지 모르겠지만 엄지에 반지를 꼈더라고요. 그래서 멋있어 보여서 저도 좀 따라해봤어요. 안 됩니까? 여러분도 하세요. 굉장히 뭔가 약간 좀 그 아나운서로서 이런 말 쓰기 좀 그렇지만 약간 간지나잖아요. 저 그래서 쓰겠습니다. <laughs> 저 결혼 안 했냐고요? 아직 결혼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과 또 함께 하기 위해서 결혼하지 않았어요. 결혼하면 이제 굉장히 빨리 들어가야 할 것 같고 이제 남편 보러 가야 될 것 같고 하지만 저는 굉장히 싱글입니다. 늙었는데 결혼 안 했을 리가 없다고? 여보 이보쇼. 굉장히 화가 나게 하네 또 목요일 밤부터. <laughs> 아무튼 그래서 로또 이모 창원 갑니다. 이게 무슨 말이죠? 저 하기를 원하신다고? 뭐 피디님께서 듣고 계시면 아, 듣고 계시죠 피디님? 저 하면 좋겠대요. <laughs> 맞아요. 우리 이제 신고님께서 이제 강남 스캔들 맞나요? 강남 스캔들 나온다고 하시니까요. 많이 많이 시청해 주시고 사랑 많이 주시고 저희 더키라에도 사랑 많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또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아나운서 맞습니다. 계속해서 내일 밤, 내일 모레도 9시 반에 계속 찾아와 주시면서 더키라 많은 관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그럼 여기서 이만 퇴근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여러분 안녕!